오, 그 놀라운 주 말씀 아멘. 오,
주 그 놀라운 말씀
은혜로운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네.
새 생명 받았네.
아멘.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놀라운 벨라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할렐루야. 오늘 스가랴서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섰는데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옆에 보니까 사단도 같이 서 있어. 천사도 있고. 여러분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옷이 깨끗해야 돼. 사단은 어디냐? 더러운 옷을 좋아해요. 하나님은 더러운 옷이 벗겨져야 새 옷을 입혀져. 그럼 우리는 나도 더러워지는 줄도 모르게 더러워지는 게 있는데 여러분 더러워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더럽힌 일에는 가면 안 돼. 우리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상으로부터 더러워진 것을 벗겨낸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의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을 섬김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아멘. 우리가 다른 신을 섬길 때 우리는 영적으로 뭐 해야 되냐? 더러워졌어. 이것을 하나님께서 벗겨야 된다. 그러면 그걸 벗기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뭘 뿌리냐? 말씀을 뿌리는 거예요. 물을 우리에게 뿌려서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이 더러워진 게 벗겨져야 되는데, 그럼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뭐 하는 거냐? 우리는요 제사 지낼 때 더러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자들은 영적으로 우상을 섬겼던 거 철저하게 회개하시고 그 가운데 다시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다고 결단하시고 요번 추석 때 가가지고 제사 지내면 안 된다 이거예요. 무슨 제사 지는 게 뭐냐고 귀신에게 하는 거예요. 무슨 제사를 차려놓. 그래서 내가 구정 추석 성회 안 하려고 그래도 귀신 잔치에 우리가 벌 받아야 된대. 어? 벌 받아야지. 뭐 가가지고 무슨 제사 지내고 뭐 어쩌고. 여러분 그거부터 끊으셔야 돼. 그때문에 영적으로 더러워지면 사단의 역사하는 거야. 왜 이렇게 우리 집안은 이렇게 어떤 사람들은요 이래요. 목사님 가만히만 앉았어도 우리 집에는 귀신이 왔다 갔다 한대. 어, 나는 좀 안 보이는 것도 은혜야 진짜. 안 보이는 것도 은혜야. 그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도 막 귀신이 왔다 갔다 한대. 그거 어떻게 살겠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면 진짜 우상을 많이 섬겼더만. 어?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나님은요 제사하는 거 귀신하고 교제하는 거라는 거야. 그거 하는 거 하나님께 안 기뻐하신다는 거야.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는 자는 아버지가 물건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모든 거 다 주시는.
하는 멀, 멀쩡하니 있다가 아버지의 기뻐하는 일을 회까닥 넘어가가지고 거기에 가가지고 막 귀신한테 제사하고 그 자체가 영적으로 더러워지는, 우상 섬길 때 더러워진 거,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씻어낸다는. 또 그 다음에 이십일 절 같이 읽어보세요. 이십일 절 시작. 너희가 주의 장.
아, 주의 권과 귀신의 전을 겸하여 마시지 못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예치 못하리라.
아멘. 여러분들이 지금 와서 예배드리고 은혜 싹 충만했다 가가지고 또 제사상 차리고 있으면 은혜 다 쏟는 거야. 깨끗하게 지금 말씀과 성령 안에서, 오늘 성령 안에서 여러분들이 막 속게까지 막 깨끗이 씻었는데 또 가가지고 그냥 귀신 와가지고 그 더러워져가지고 오면 그것이 여러분 더러워질 때 어떻게 되냐, 가난이 쳐들어오는 거예요. 가난이. 그러니까 영적으로 깨끗해져야 돼. 아버지는 더러워진 곳에 뭐 더러운 행위를 따라하면 그때 뭐야, 더러운 옷이 입혀지는 거야. 어, 대제사장이면 그가 입고 있었던 옷은 겉도에서 옷값만 해도 대단했을 거야. 근데 영적인 눈으로 보니까 그건 더러운 옷이야. 오늘 여러분 행위가 거룩해야 되는 거야. 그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보니까 너희는 모든 행실이 거룩한 자가 되라. 그러니까 자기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더러운 데 가면 안 되는 거예요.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할렐루야. 또 우리 십육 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아버지는 거룩하다는 건 깨끗하신 거예요. 구별되신 거예요. 그건 너도 거룩한 자가 되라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복이 뭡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복보다 더 귀한 건 하늘의 복을 받아요. 영생의 복을 받아야 돼. 신령한 복을 받아야 돼. 영안이 열려야 되고 말씀에 이루어지는 복을 받아야 되고, 여기에는 관심도 없어. 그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아, 조상을 잘 섬겨야 잘 먹고 잘 사는데, 이 그게 아니요. 여호와를 경외하라. 너희가 항상 복을 누리게 될 것이. 그 신명기 육 장 이십사 절에 여호와를 왜 경외하라고 했냐? 항상 복을 누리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라, 항상 복을 누리게 합니다. 아니, 우리 주상 조, 조상을 섬긴다. 아니, 어떤 사람이 아, 조상을 모르는 게 인간이냐 그런 게, 하나님을 모르는 게 인간이요? 우리가 아버지가 만드셨잖아. 하나님을 경외해야지. 어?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로 오늘날과 같이 생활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니까 오늘같이 항상 복을 누리고 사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러워지는 데는 여러분의 시간 낭비, 물질 낭비하면 안 되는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다른 신을 섬기는데 물질을 갖다 주는다면서 저주받을 것이다. 저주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상 섬길 때 우리는 철저하게 한번 해봐요. 나 제사 지내러 안 가요. 그러면 핍박이 난리를 치고 올 거야. 눈도 깜짝하지 마세요. 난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아직까지 이렇게 어둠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건 내가 귀신을 섬겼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이 한쪽에는 천사가 있고 한쪽에는 사단이 있었다 그랬잖아. 사단이 어떤 곳에 더러운 곳에 와가지고 그냥 넝글대고 있는 거지. 에? 너 영적으로 더러운 짓 하니까 난 네 옆을 떠날 수가 없어. 언젠가는 내가 기뻐하는 일을 또 할 거야. 일 년에 두 번씩은 할지 몰라. 그게 뭐야? 제사 지내러 가가지고 명절 때 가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안 되는 거야. 아멘. 여러분들 깨끗한 자가 돼요. 음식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뻐하지. 믿어주시면 아멘. 응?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 되시길 바래요. 근데 그 더러운 걸 보고 아버지가 벗겨라 그러니까 어? 더러운 것을 벗기니까 하나님의 깨끗한 옷을 입혀주시자. 여러분이 깨끗한 옷을 입으게 거룩한 자가 되는 거예요. 능력의 옷을 입으셔야. 에스겔서 십육 장 팔 절을 보니까 아버지께서 내가 지나며 보니까 너희가 사랑스러운 때야. 어? 사랑스러운 때야. 아무리 제사 지내라도 난 안 지내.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야 돼. 능력 받아야 돼. 이게 깨끗한 거야. 우리 잠시 잠깐은 사람의 상처도 줄 수 있지만 여러분 상처 주는 게, 저는 그랬어요. 우리 시어머니한테 어머니 내가 예수 잘 믿어야 이 집안이 잘 살아요. 잘 살아요. 여러분 믿음의 말을 해야 돼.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네 때가 사랑스러운 때라. 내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우고 네게 맹세하고 언약하여 너로 내게 속하게 하였었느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 아버지가 사랑스러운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자기 관리할 때, 자기 관리할 때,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능력의 옷을 입혀줘. 더러운 게 벗겨질 때 깨끗한 옷을 입혀줘. 하나님의 능력의 옷을 입혀주고. 그러면 내가 오늘 너 능력 줄 테니까 너 더러운 행실을 하지 마라. 어? 아버지가 너 깨끗해. 어디를 가든지 깨끗해. 그래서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 보니까 영과 육이 깨끗해져라. 영이 더러운 일에 우리가 동참하면 안 되는 거야. 영이 더러운 일에 동참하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그죠? 우리 행실이 깨끗해야 돼. 아무나 가서 질퍽대면 안 되는 거예요. 내 관리를 할 줄 알아야 돼. 제사 지내는데 뭐 이런데 막 그런데 끼우때면 안 되는 거예요. 이단에 가는데 무슨 막 여러 가지 안 좋은 방법을 통해서도 물질만 얻으면 된다. 그게 아니에요. 우리도 물질도 깨끗한 물질, 축복받는 물질, 은혜로운 물질, 그렇게만 살아도 점점 점점 앞날이 여러분 축복으로 열리기 시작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어, 더러운 곳에 동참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우 그래도 목사라고 뭐 집사라고 뭐 어, 그러잖아. 집사라고 뭐 그거 살짝 살짝 한 잔씩 먹고 해도 괜찮아. 그건 그 사람 말이지. 그건 그 사람 말이지. 성경에 보니까 에베소서 육 장 우리 우리 십팔 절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오 장 십팔 절 보니까 술 취하지 말라, 성령 충만함을 받아. 응? 아, 성경에 보면 어디에 술 먹지 말라는 게 어디 있어? 아이고, 성경도 모르는 사람들의 말 듣지 말고 성경 아는 자들의 말을 들어요. 들어야 되잖아. 어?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게 아버지의 명령이잖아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해가지고 망한 자가 어디 있어요? 그러면 이 땅에서도 잘 살아야 되지만 내세 천국의 시민권을 갖고 천국의 시민권을 천국의 상급을 받고, 아멘, 면류관을 받고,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잖아요. 아멘. 그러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 재림할 때 우리도 여러분이 들림받고 부활받는 역사가 있어요. 네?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아멘. 삼십 절 보시겠습니다. 그때에
인자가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아멘. 여러분요, 예수 잘 믿는 자들은 예수님이 나팔 소리 들릴 때 할렐루야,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을 증거하고 영혼 살리는 자 핍박도 많이 받았습니다. 제사 안 지낸다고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예수가 좋다오. 그렇지만 살짝 잘라 기회주의가 돼가지고 여기 가서는 할렐루야, 저쪽 가서는 제사 지내고, 그때 우리 주님 재림할 때 통곡하는 일이 있어요. 통곡하는 일이. 성령 받아라, 능력 받아라, 마지막 때가 되면 성령 받아야 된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소리가 괜히 그냥 막 두렵고 떨리는 소리로 들리고, 내가 성령을 받아야 살 것 같고, 이렇게 들려지는 자가 복이 있는 자.
할 일 없는 것들 모여가지고 맨날 불 받는다고 우짜주짜주짜. 아니요. 언젠가는 통곡할 일이 있는 거야. 우리 우리 주님께서 성령 받아라 받는 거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라 충만해지는 거야. 악한 영을 쫓아라. 예. 더럽게 살지 말아라. 깨끗하게 살아라. 예. 왜? 우리 주님 오신다 그랬어. 그러면서 우리 다시 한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도 한번 읽어보세요. 통곡하는 일은 없어야 돼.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저
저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자, 택한 자를 올 뭘로 택했냐? 성령의 거룩해 하려고 택해. 여러분의 택한 건 어느 날 갑자기 택한 게 아니야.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창세전에 택하셨다. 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이 창세전에 다 기록. 어머니 뱃속에서 나오기 전에 벌써 우리 아버지는 우리를 이렇게 택해 놓으셔. 왜 택했느냐? 성령으로 거룩해 하려고. 왜 택했냐? 예수 피 뿌려주려고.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의 피 뿌림을 받은 자들만 살아날 수 있는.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할렐루야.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려고, 마음껏 사랑 주시려고, 은혜 주시려고, 축복 주시려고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뿐만 아니라 베드로 전서 일 장 십이 절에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예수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잖아요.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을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택함 받은 자들은 가다가 내가 힘이 들어 넘어지고 때로는 예수 믿고 어, 실족할 때가 있다 할 때도 아버지께서 포기 안 해요. 아버지께서 끝까지 이끌고 가요. 그걸 가지고 모르냐? 성도의 견인이다. 견인이라는 거 견인해. 그냥 어쨌든 간에 내가 인생이 망가져 자빠지고 차가 고장이 났잖아요. 고장이 딱 났으면 견인차가 와서 끌고 가잖아. 그런 것처럼 여러분 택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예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다가 믿음이 떨어질 만하면 아버지가 누군가를 통해서 영적으로 견인해 끌고 가. 이 정도로 아버지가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그 택하신 그들이 더러워지면 우리 주님의 피로 다 깨끗하게 해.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씻고 가는 거야. 또 내가 더러워지면 말씀으로 씻고, 내가 더러워지면 예수 피로 씻고, 그러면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씻고 가고. 그러니까 마귀는 더러워, 더럽히는 일을 하고 예수님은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더러운 게 벗겨지는 순간 새 옷을 입잖아요. 능력의 옷을 입잖아요. 여러분요, 우상 섬길 때 더러워졌던 거 우리 주님의 보혈로 씻고잖아요. 어떤 자에게? 고백하는 자, 회개하는 자. 그래서 우리 에베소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그 예수 피로 우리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 그럼 여러분들이 우상 섬기고 제사 지냈던 거 하나님께 회개해야지. 그 더러운 옷이 벗겨져야지. 이제는 나까지는 그렇게 살았지만 내가 내 대서부터 저주의 선이 끊어지고 이제는 나로부터 명문가정 돼서 그냥 추석날로도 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복음 전하고 아멘. 나라고 가족이 없겠어요? 나라고 가족이 없냐고요. 그날만큼 우리 가족들하고 진짜 행복하게 지내고 싶은 마음이 여기까지 없어요. 있잖아요. 나도 송편 먹고 그날 송편 여기 여기서 먹어야 되겠네. 또 송편 떡 한 마리 갖다 놓고 또 여기서 또 먹어야 되겠네. 어? 미리 추석 다 지냈네 막. 그런데도 내가 이 불 받고 나서부터 한 번도 추석과 구정을 우리 식구들하고 지내보질 못했어. 왜? 이게 사명이에요. 사명. 사명. 아, 근데 생각이 뭐가 떠오르느냐? 야, 추석날 귀신은 얼마나 좋아서 그냥 조기 뜯어먹고 <laughs> 막. 어느 날 내가 막 제사 지를 딱 끝내고 나니까 무식한도 그렇게 무식할 수가 없어 내가. 응? 조기를 쫙 올려놓고 눈깔 내가 빼먹고 앉았고. 하, 명절달 조기 눈 똑바로 생긴 거 찾으러 다니느라고 막. 여러분 다, 다 그렇게 살았어. 두부도 좋은 거 사다가 막 그냥 이리 지지고 저리 지지고 우리 시어머니가 날 보러 지지라고 그래가지고 그거 지지다 깨지는 날은 욕먹는 날 막 막 어디서 했는데 이것도 지대로 못 지지냐고. 그거 어떻게 해요? 뭐 두부 잘 지진다고 시집 온 것도 아니잖아 내가. 어? 그거 다 헛짓이야. 오늘 제정신 차리고 보니까 사과도 뭐 이렇게 싸놨다가 내가 다 깎아 먹고 조기 새끼 눈깔 내가 다 빠져 먹고 두부도 내가 다 먹고 거기다 무슨 절을 해. 그 절이. 아니 내가 씹어 먹는 게 그 정도의 무슨 복을 줘 그게. 어리석기가 한량없는 거예요. 어리석기가 한량없는. 그랬는데 예수 믿으니까 조기 눈깔 안 빼먹어도 돼. 통째로 먹어도 돼. 막. 예? 우리가 그냥 맘 놓고 그냥 막 예? 귀신 앞에 바쳤던 거 우리가 먼저 먹고 그, 어, 그렇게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어요? 아유 참. 이제는 예수 믿으니까 뭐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로 조기 먹을 수 있어. 명절 때만 먹는 게 아니라. 그렇잖아요. 우리가 바빠서 못 먹고 살지. 바빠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요. 그렇게 어리석은 날이 없는 어리석은. 이제 여러분들의 생 사명을 가지고 제사 끊어요.
죽은 분은 천국 갔으면, 예수 잘 믿었으면 천국 가고, 천국 가고. 그거 그거 어떻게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가 알아서 할 일이야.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가는 거야. 할렐루야. 정신 차려야지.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모든 죄에서 우리를 위해서 깨끗하게 하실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 피로 깨끗해져. 깨끗해질 때 깨끗한 옷을 입을 수, 능력의 옷을 입을 수가 있네. 그럼 여러분들이 더러움이 벗겨질 때마다 가난이 끊어져. 더러운 거, 더러운 행실을 끌고 가다 보면 점점 가난해져. 그러니까 이렇게 오셔가지고 말씀 들을 때 깨끗해지면 가난이 끊어지는 거야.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우리 이십구 절을 보니까 어떻게 돼요? 하, 막 더러운 게 벗겨지기 시작해. 그때서부터 가난이 끊어지는. 야, 우리 집구석이 왜 이렇게 가난하고 맨날 사기만 당하고 이렇게 사는 거 귀신 장난이야, 귀신 장난. 어? 우상 섬김에. 이제는 그런 걸 뿌리채 뽑아야 돼. 뿌리채 뽑아야 돼. 제사 제자도 꺼내지 못하게 해야 돼. 어? 예배만 잘 드려, 예배만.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서 구원하고 곡식으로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하려면 아버지가 약속하시잖아. 너 더러운 것만 벗겨지면 돼. 더러운 것만 벗겨지면 그날로부터 너는 곡식이 풍성해. 모든 게 풍성해. 그럼 어떻게 기근이 너에게 오지도 않아. 닥치지도 않아. 많은 사람들이 고민이면 아, 돈 벌어가지고 사는 어느 날부터 이렇게 거지가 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인생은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냥 여러분 평탄하게 가려면 말씀대로 가면 돼. 그래서 평탄하게, 어? 형통하게. 그럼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모든 게 평탄할 것이요, 모든 게 형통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평탄하게 사시길 바래야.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할렐루야. 우리 팔 절도 같이 읽어보세요. 팔 절. 형통의 복이 있는 거예요. 날마다 그렇게 힘든 복이 이제 은혜 속에 들어가면 어느 속에 착 하다 보면 형통의 복이 이루어져 있어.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의 형통의 복은 말씀대로 가는 거야. 성령 받고 가는 거야. 더러운 게 벗겨지는 거야. 그랬더니 곡식이 풍성하고 인생에서 가난이 끊어져. 저는요, 이 가난이 끊어지는 축복은 기도도 해야 되지만 영적으로 더러워지면 안 돼. 더러워지면 안 돼. 여러분, 귀신은 우리를 더럽히는데 좋아요. 더러운 데는 귀신이 역사하지만 깨끗한 데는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깨끗한 사람 되시고 더러움을 벗겨내시길 바래. 그래서 우린 더러운 게 벗겨질 때 능력의 옷을 입고, 더러운 걸 벗겨질 때 가난이 끊어지고, 더러운 게 벗겨질 때 어떻게 되느냐? 형통의 복이 이루어지는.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더러운 거는 뭘 하냐? 영적으로 눈이 열려요. 그걸 가지고 영안이 열렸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영안이 열려서 더러운 곳에 내 발을 담지 않는 거야. 깨끗한데, 그 더러운 게 벗겨지는 거 어떻게 돼요? 능력의 옷이 입혀져. 깨끗한 옷이 입혀져. 가난이 끊어져. 그러면 더러운 게 벗겨지면 아버지께서 쓰시는 거예요. 오늘 이 축복이 여러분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